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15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제가 받들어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모세가 산에 이르니 구름이 산을 덮었다. 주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엿새 동안 구름이 산을 뒤덮었다. 이렛날 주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는 주님의 영광이 마치 산 꼭대기에서 타오르는 불처럼 보였다. 모세는 구름 가운데를 지나 산 위로 올라가서 밤낮 40일을 그 산에 머물렀다. 신약의 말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여드레쯤 되어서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예수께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 옷이 눈부시게 희어지고 빛이 났다. 그런데 갑자기 두 사람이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그들은 영광에 싸여 나타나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그의 떠나가심에 대하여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일행은 잠을 이기지 못해서 졸다가 깨어나서 예수의 영광을 보고 또 그와 함께 서 있는 그 두 사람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수에게서 막 떠나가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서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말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구름이 일어나서 그 세 사람을 휩쌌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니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다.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택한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 소리가 끝났을 때 예수만이 거기에 계셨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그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다음 날 그들이 산에서 내려오니 큰 무리가 예수를 맞이하였다. 그런데 무리 가운데서 한 사람이 소리를 크게 내서 말하였다. 선생님, 내 아들을 보아주십시오. 그 아이는 내 외아들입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사로잡으면 그 아이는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또 귀신은 아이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입에 거품을 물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상하게 하면서 좀처럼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 달라고 청하였으나 그들은 해내지를 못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아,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며 너희를 참아 주어야 하겠느냐? 네 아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아이가 예수께로 오는 도중에도 귀신이 그 아이를 거꾸러뜨리고 경련을 일으키게 하였다. 예수께서는 그 악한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셔서 그 아버지에게 돌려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보고 놀랐다. 아멘. 오늘 우리가 구약의 본문 또 신약의 본문 같이 읽었습니다. 읽었던 구약의 본문은요, 모세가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머무르는 이야기였습니다. 모세가 40일간 머물렀는데요. 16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산 위에 머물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산은 매우 특별한 공간으로 묘사됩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본문을 읽었는데 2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시고 29절에서 기도하실 때 35절에 보면 하늘에서 놀라운 음성을 듣게 되고 또 놀라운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두 개의 본문이요, 출애굽기의 모세 이야기, 또 누가복음의 예수님, 모두 산 위에서 놀라운 영광을 체험하게 됩니다. 산은 하나님의 영광과 또 계시와 임재가 나타나는 매우 특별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산이라는 장소가 나오면 뭔가 또 초월적 영광을 기대하게 됩니다. 산이라는 공간이 주는 그 신비로움은 서양 사람들보다 어쩌면 우리 동양 사람들이 더욱더 익숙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산에 대한 신비로움을 잘 인식합니다. 우리 예전에 조선시대 때 그렸던 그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인물화는 상당히 사실적으로 묘사했는데 산수화, 풍경화 이런 거 보면 꼭 산을 상당히 신비로운 공간으로 묘사합니다. 그래서 마치 그 산신령이 사는 듯한 느낌이 들도록 그렇게 그림을 묘사합니다. 그래서 뭔가 특별한 기운이 있는 곳, 그렇게 묘사했는데 어쩜 지금도 우리는 그렇게 산을 특별한 공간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대전 지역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중고등학교 교가들이 있는데 중고등학교 교가의 대부분 계룡산이라는 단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계룡산 줄기에, 아니면 계룡산의 정기를 품고, 또 아니면 계룡산의 기운을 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교가들이 많이 구성이 됩니다. 저희 교단 신학교가 있는 그 장로회 신학대학교가 이제 서울의 그 광진구의 아차산 기슭에 있는데, 학교 교수님들이 꼭 책 쓰면 이제 처음에 저자의 글 쓰지 않습니까? 이 책을 쓰게 도와준 누구에게 감사하고 누구에게 감사한다. 그리고 매달 며칠 아차산 기슭에서 저자 누구누구 항상 이렇게 씁니다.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들 아차산 거의 안 올라갔습니다. 그런데도 꼭 그 아차산 기슭에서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산자락에 있는 학교들, 산 근처에 있는 학교들 보면 예를 들어서 관악산 근처에 있는 서울대처럼 꼭 어느 산 연구실에서 이렇게 많이 이제 씁니다. 우리 모두 보편적으로 산은 뭔가 특별한 공간, 그리고 영감을 주는 장소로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은혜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 개신교 기도원들 대부분 다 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회 많이 하고 산상 기도회 이렇게 하죠. 평지 기도회라는 것은 저는 전혀 들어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산에 올라가면 뭔가 더 특별한 은혜가 임한다고 또 믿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렇게 산을 특별하게 느끼는 것일까요? 예전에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담임 목사님이 가끔씩 그 주일 사역 다 마치고 산기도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무슨 총동원 주일이나 이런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산기도를 가끔 갔었는데 청계산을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청계산 밤에 올라가면요, 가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참 서울 야경이 멋있습니다. 근데 기도하러 올라가서 그 야경을 보면 그 아름다운 서울의 풍경이 뭔가 그 온갖 네온 사인이 가득 찬, 그러니까 세속적 공간으로 이렇게 딱 느껴집니다. 그래서 산 위에서 그 모든 공간을 보면 마치 그 세속적 공간에서 나는 떨어져서 나와서 구별된 그런 산 위에 있는 것처럼 분리된 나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산에 올라와서 기도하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던 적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산 위에 올라가면요, 우리 시선이 당연히 이제 하늘로 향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운 곳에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가운데서 기도한다는 느낌이 들죠. 아마 구약의 모세도 마찬가지 아니었겠습니까? 40일간 산 위에서 하나님과 독대를 하는데 세상과 구별된, 그러니까 세상과 구별된 특별한 고립된 공간에서 하나님께만 시선을 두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정적 순간에 산 위에 올라가셨습니다. 말씀을 전하셨던 곳도 산이었고요. 산상설교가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산 위에서 변화하십니다. 오직 시선을 하나님께만 고정하고 그 놀라운 경험을, 영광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뭔가 은혜를 체험하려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산이라는 그 특별한 공간을 추구하곤 합니다. 또한 실제로 그렇게 해서 더 큰 은혜를 경험하곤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유념해야 될 점이 있는데, 산에 있을 때는 참 좋은데 산 아래로 내려오면서 그 은혜가 싹 사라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오늘 다 읽진 않았는데 모세가 40일간 산에서 머물다가 내려왔더니만 현실은 엉망입니다. 사람들이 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은혜 가득 받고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너무나 화가 나서요. 그 금송아지를 불에 태우고 돌판을 깨뜨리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잘 아실 겁니다. 그 장면. 신약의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에 머무는 동안 하늘의 음성을 듣고 너무나 영광 속에 거하시다가 내려왔더니만 엉망입니다. 귀신 들린 아이가 있는데 이 제자들이 그걸 못 고쳐서 난리가 났습니다. 허둥지둥댑니다. 그래서 9장 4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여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표현 쓰시죠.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겠느냐, 언제까지 너희를 보고 참아주어야 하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노하십니다. 평소보다 갑절로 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산 위에서는 놀라운 은혜가 임했는데 산 아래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현실은 변한 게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현타라는 단어 아십니까? 우리 젊은 대학생들 참 많이 쓰는 표현인데 현타라는 단어. 예. 현타라는 단어는요, 현실 자각 타임을 줄여서 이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꿈이나 망상에 빠져 있다가 자기가 처한 실제 상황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현타라고 합니다. 근데 신앙에도 그런 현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은혜 안에 머물 때는 너무 감사했는데 현실을 자각하게 되는 순간, 그때 그 은혜가 사라진다는 것이죠.
예전에 어떤 큐티 잡지에서 이런 한 고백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수련회를 갔다 온 한 남자 집사님 얘기인데, 수련회 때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그때 받은 은혜 가지고서 내가 이제 직장 가서도 진짜 하나님의 사람답게 신실하게 모두를 품어주면서 살아야겠다라고 수련회 끝나고 월요일 아침 정말 찬양 들으면서 기분 좋게 출근했는데, 출근해서 아침 회의를 딱 하는데 바로 그 매출 실적이 딱 나오는데 실적이 형편이 없는 거예요. 프레젠테이션 하는 직원의 상태도 너무 마음에 안 들고 갑자기 너무 화가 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어제까지 너무 은혜 받았었는데 현장으로 오니까 그 은혜가 싹 사라지고 상황은 변한 게 없더라는 거죠. 비슷한 얘기에 어떤 대학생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청년부 수련회 가서 큰 은혜 받아서 내가 이제 세상 가치 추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가치만 바라보면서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또 내려왔는데 핸드폰을 딱 켜보니까 자기가 어떤 취업을 위해서 지원했던 회사에서 불합격했다는 문자가 딱 와 있는 거예요. 은혜 받았던 게 싹 사라지더라는 것입니다. 산 위에서 엄청나게 은혜 받고 그래서 난 변화했다고 생각했는데 산 아래 내려오니까 현실은 변한 게 없습니다. 모든 게 그대로입니다. 나는 변화했는데 세상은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거룩한 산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이상과 하늘의 비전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산 아래 내려오면 우리는 여전히 차가운 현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산 위에서의 영광의 순간과 산 아래에서의 현실의 순간 사이에서 괴리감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거면 다시 내가 산 위로 올라가야 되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사실은 우리가 늘 산 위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회사를 그만두고 매일 산 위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산 아래에서 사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또 산 아래에서 살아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2년 전에 제가 영락수련원, 남한산성에 있는 영락수련원의 목회자 세미나에 초대를 받아서 성경 강의를 하러 일주일간 갔던 적이 있습니다. 딱 8월달 여름이었는데 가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그 산 위에 그 기도원이 수련원이 있는데, 여기서 그 한경직 목사님이 마지막 여생을 여기서 보낸 이유가 있었겠구나 싶을 정도로 참 아름다운 곳이었었습니다. 근데 가자마자 스마트폰을 다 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스마트폰 여기 일주일간 다 반납하자라는 것이 그 수련원의 취지였었습니다. 있는 동안 참 좋았습니다. 세 가지를 제가 안 들고 다녀도 됐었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이었고, 두 번째는 지갑이었고, 세 번째는 열쇠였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각각 의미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항상 출근길에 챙기는 것이 스마트폰, 지갑, 그리고 그 카드키, 이 세 가지였었는데 거기에서는 그게 필요 없었습니다. 스마트폰은 일단은 다 반납하러 갔었고, 열쇠 같은 경우는 모든 그 시건 장치 자체가 그 수련원 안에는 다 없습니다. 서로 신뢰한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갑도 필요 없었습니다. 문득 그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 이 세 가지가 늘 나를 불안하게 했었구나. 항상 어디 갈 때 돈을 들고 가야 되고, 또 누군가 내 공간을 침입할 수 있으니까 문을 걸어 잠그고 키를 가지고 가야 되고. 근데 그 세 가지로부터 자유로우니까 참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계속 있고 싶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내려가야죠. 제가 있어야 될 곳은 또 이 현장이니까. 내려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일주일간 받았던 이 은혜를 내려가서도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자. 그러면 이 산 위에서 받았던 은혜가 산 아래에서도 동일하게 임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오늘 읽었던 누가복음 말씀 보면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29절에서 예수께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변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산이라는 공간에 올라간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자동으로 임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산이라는 그 공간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 변화가 일어나고 영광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산에 올라가서 그 기도할 때의 그 신실함으로 산 아래에 내려와서도 동일하게 기도한다면 산 아래에서도 동일한 영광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는 산 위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산 아래에서도 동일하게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오늘 좀 제가 개인적인 경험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전에 영국에서 유학할 때 교목실장, 그 학교에도 교목실장이 계셔서 교목실장이 그 수도원을 한 군데 좀 소개시켜 줬었습니다. 제가 많이 지쳐있는 것처럼 보였나 봅니다. 그래서 수도원을 한 군데 갔던 적이 있는데, 전 당연히 그 수도원이 산 위에 아주 그 고요한데 적막한 곳에 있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제가 갔던 그 수도원은 도심 한복판에 있는 수도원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트랑 편의점 그런 사이에 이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어떤 한 분이 거기 사시다가 그 자기가 살던 집을 도네이션 했던 것 같고, 그 도네이션 했던 것을 그 수도원에서, 그 수도회에서 수도원으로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딱 문을 딱 열고 들어갔는데 그 머무는 동안 참 강한 영적 기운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밖에서는 버스 경적음이 들리는데 버스 소리가 전혀 시끄럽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비춰본다면 저는 너무 갈급한 상태였기 때문에 산 위에 위치한 수도원을 찾아갔던 건데 도착해 보니까 수도원 위치가 산 아래였던 것이죠. 하지만 그 산 아래에 있었던 수도원의 은혜의 기운이 엄청나게 넘쳐났다는 것입니다. 그 장소에 거하는 사람들의 영성이 그 공간 전체를 거룩하게 만들고 바로 그때 하나님의 시선이 그곳에 머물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중요한 교훈을 그때 하나 받았습니다. 물리적인 위치와 장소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장소에 머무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은혜로운 공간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따로 구별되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장소에서 머물면서 내 시선을 주님께 향한다면, 그래서 주님을 사모한다면 내가 머무는 공간이 그런 거룩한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 미다스의 손 이야기 잘 아실 겁니다. 미다스가 가는 곳은 다 금으로 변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은혜를 사모한다면 우리가 가는 곳 어디든지 여호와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 될 것입니다. 주기도문 우리가 오늘 같이 고백했는데 이런 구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그 구절을 paraphrasing 한다면 영광이 산 위에 임했던 것처럼 산 아래에서도 임할 것입니다. 우리 현대 기독교인들은 거룩한 공간에 대해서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런 말 많이 씁니다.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 예배당 간다라는 표현 많이 씁니다. 물론 저도 저희 딸아이 데리고 교회 갈 때 그 표현 많이 썼습니다. 하나님 만나러 예배당 가자. 그런데 하나님 만나러 예배당 간다라는 표현이요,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다고 완전히 또 맞는 말은 아닙니다. 말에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러 예배당 간다라고 한다면 누군가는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다면 예배당 안에만 계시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예배당이라는 이 좁은 공간에 한정된 공간에만 머무는 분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교회에 오는 과정 가운데서도 그 길 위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었고, 아침에 예배당에 가기 위해서 옷을 갖추어 입는 내 집에도 주님께서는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거룩한 공간 그리고 세속적 공간을 구분해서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한번 이런 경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밭수목원이 있는데 한밭수목원에 토요일 저녁에 몇몇 젊은 청년들이 가서 밤새 거기서 술 먹고 거기서 좀 방탕하게 놀다가 토사물까지 거기다 흘려놓고 떠났습니다. 토요일 저녁에 적어도 그 공간은 세속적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일 아침에 몇몇 청년들이, 또 다른 청년들이 그곳에 가서 그곳에 토사물들을 치우고 깨끗이 그곳을 청소하고 야외 예배를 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먼저 기도하고 그 땅을 밟으면서 기도하고 모든 교회 식구들이 왔을 때 함께 기타 치면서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었다. 그렇다면 그 한밭수목원 그 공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룩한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공간의 의미라는 것은 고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의미가 생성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머무는 공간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과 행위를 통해서 새로운 의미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즉 그 공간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 기독교는 특정 공간만을 거룩하다고 지향하던 그런 신앙을 거부했었습니다. 과거 유대교는 거룩은, 영광은 특정 장소에만 머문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바로 그곳이 어디냐면 성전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성전 안에만 계시다고 생각했던 것이 그 당시 유대교인들의 생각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획일화된 공식을 깨뜨렸던 분이 예수님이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획일화된 그 공식을 계속해서 깨뜨렸던 사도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스데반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스데반이 기소를 당하는데 죄목은 이겁니다. 성전과 율법을 거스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스데반에게 마지막으로 변론할 기회가 주어졌는데 스데반이 마지막으로 목숨을 걸고 변론을 합니다. 근데 그 변론을 우리는 보통 이제 스데반의 마지막 설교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스데반의 마지막 변론과 같았던 그 설교가 사도행전 7장에 나타나 있는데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기가 존경하는 신앙의 선배들을 쭉 열거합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이 사람들을 쭉 열거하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모든 신앙의 선배들이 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장소가 어디냐면 메소포타미아, 우르, 가나안, 애굽, 그리고 감옥, 시내산, 미디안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성전에서 그 임재를 경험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즉 스데반의 요지는 이거였죠. 하나님은 성전 안에만 머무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그곳에 함께 찾아가서 함께 계신다는 것이 스데반의 이야기였고, 그래서 7장 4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건물 안에만 계시는 분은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요 한마디가 성전 모독죄에 해당되었던 것이고 결국 스데반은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스데반은 죽음의 순간 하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때 사도행전 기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늘이 열렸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것을 스데반이 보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표현 아닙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건물 안에 계시지 않았고 하늘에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그 사랑하는 백성이 머무는 곳에 늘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특정 공간으로, 특정 장소로 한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자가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은 늘 함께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 스데반 그 고백을 마음에 새기고 자신의 일상의 공간을 거룩하게 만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예배드렸고 집에서 예배드렸습니다. 이 곳, 이 가정, 이 집, 이 공간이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 표현대로라면 그들은 산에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늘 산에 올라가서 살 수는 없었던 것이죠. 일상의 공간 안에 살았지만, 즉 산 아래에 살았던 것이지만 그 산 위의 은혜가 산 아래에서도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그들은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 후에 부를 찬송가가 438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찬송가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송가인데 후렴 가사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어쩌면 그 찬양의 가사가 초대교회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믿음의 고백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산 위에 살지 못하고 어쩌면 산 아래에 사는 존재일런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산 아래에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시선을 하나님께 늘 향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삶의 공간 가운데 늘 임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이 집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일하는 사무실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산책하고 있는 공원이든지 그 모든 공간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한 주간 시작됩니다. 예배 마치고 우리 일상의 공간으로 여러분들 돌아갔을 때 우리들의 일상의 공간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할 때, 주의 은혜를 사모할 때, 주의 영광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